아파트, 앞동이 좋을까요? 뒷동이 좋을까요? 이사 고민 때문에 잠 못 이루시는 분들 주목해주세요. 오늘의 사연은 난생 처음 아파트로 이사가는 김지연님. 앞동이나 뒷동 뭘 골라야 할지 너무 고민이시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그 고민 딱 끝내드리겠습니다. 먼저 앞동은요, 여기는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편리함의 끝판왕입니다. 장점은요, 햇살 맛집이고요. 겨울엔 앞동만한 곳이 없습니다. 채광이 쫙 들어와서 난방비 절약은 덤입니다. 초고속 출퇴근도 한몫합니다. 단지 입구 코앞이라 버스, 지하철 바로 탈 수 있고, 그리고 택배, 배달 받을 때도 정말 신세계입니다. 기사님들이 제일 좋아하는 동이 바로 앞동이죠. 음식도 따끈따끈하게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도 명확합니다. 층간소음이 아니라 바깥소음이 있습니다. 밖에서 들려오는 차 소리, 사람 소리, 상가 소리, 예민하신 분들은 밤에 잠 못 잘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프라이버시 침해 문제도 있는데요. 앞동이다 보니까 맞은편 건물에서 우리 집 거실을 보는 것 같기도 하고 창문을 활짝 열기가 부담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름에 너무 덥죠. 햇빛이 너무 잘 들어서 여름엔 에어컨 풀 가동해야 합니다. 어, 그렇다면 뒷동은 어떨까요? 여기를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저는 프라이버시 지킴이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숲세권 같은 고요함, 바깥 소음이 덜해서 조용하고 아늑한 분위기, 진정한 휴식을 원한다면 뒷동이 최고입니다. 그리고 여름엔 정말 시원합니다. 앞동보다 해가 덜 들어서 상대적으로 시원하고 초록초록한 조경 덕분에 뷰가 좋을 때도 많습니다. 완벽한 나만의 공간, 외부 시선 신경 쓸 필요 없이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뒷동 역시 단점이 있습니다. 끝나지 않는 여정, 단지 입구에서부터 집까지 걸어 들어가는 거리가 너무 길어서 출퇴근길, 장본 뒤엔 정말 현타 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배달 느림주의보, 배달 기사님들이 살짝 피곤해하는 동이 뒷동이라는 소문이 있습니다. 채광이 살짝 부족합니다. 겨울엔 앞동보다 덜 따뜻해서 난방비 걱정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딱 정리됐죠? 앞동은 편리함의 끝판왕, 뒷동은 프라이버시의 끝판왕입니다. 그래서 나의 생활 패턴이 어떤지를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맞는 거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김지연님, 오늘 제 설명 듣고 이제 선택할 수 있겠죠? 어, 여러분께서도 오늘의 사연자님을 위해서 실제로 앞동, 뒷동에 사시는 분들이 장단점 댓글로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